할렐루야. 아, 오늘 말씀과 함께하는 금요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오늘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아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을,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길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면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제 예수님께서 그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시고 난 이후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 환자를 고쳐주신 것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에 대하여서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대해서 분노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아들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의 권한으로 사역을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자임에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항상 당신의 뜻대로 하지 아니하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아들이라고 한다면 아버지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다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아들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분이셨지만, 그러나 그분은 마음대로 하셨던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만 그렇게 행하셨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셨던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예수님을 드러내시기보다 하나님을 계속해서 드러내기를 원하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선포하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그래서 당신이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자신을 증거해주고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회에서 재판하는 과정을 보면요, 어, 증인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근데 그 증인이라는 것은 제삼자를 증인으로 두고 있지요. 그래서 그 제삼자가 재판을 위한 중요한, 중요한 증거를 제시를 해줍니다. 그런데 보면 재판의 과정을 보면 그 증인이 증거하는 것은요, 어떠한 그것을 증거를 뒷받침해주는 또 다른 증거를 재판에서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사람 자체가 증거입니다. 그래서 그 재, 재판, 그 재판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 재판에 회부되어 있는 사람들은 증인으로서 어, 그 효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합니다. 가끔 사회에서 보면 그 재판에 회부되어 있는 피고인이나 뭐 피의자가 증인이 되기는 하지만 그것은 그 재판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저 그 피의자나 피해자가 어떠한 역할을 되었었는지, 그것이 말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언급하는 것뿐이지 중요한 역할은 하지 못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삼자를 통한 증인 제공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스스로 증언을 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증언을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증언을 따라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증인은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이미 유대인들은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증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 증언을 믿지 않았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그 증언을 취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믿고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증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비추는 등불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 세례 요한의 등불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이 전하는 그 말씀을 즐거이 듣기를 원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세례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을 이미 증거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며 그것이야말로 다른 어떠한 것보다 더 강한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그러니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에 관해서 증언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것에 대해서 듣지도 못했고 또 제대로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유대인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유대인들은 성경을 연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성경을 연구하면서 구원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주신 약속이었고 그것을 지키기만 한다면 그들은 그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연구하고 있는 그 성경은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지만 유대인들은 그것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보고자 하는 것만 보고 있었기 때문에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그 말씀에 덧붙여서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 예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하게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아니더라도 예수님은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는 것을 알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이고 하나님께 선택을 받은 민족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다 자신들을 위한 것이고 자기 스스로를 사랑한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기는 하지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그들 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따른다라고 하지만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온 예수 그리스도는 영접하지 아니하고 인간을 영접한다라는 겁니다. 즉 인간을 높이는 것에 다른 사람을 높이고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연약한 유대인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영광을 취합니다. 서로를 높여주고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기보다 자기 스스로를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고 오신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정말 말씀을 알고 있었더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연구했더라면 그 말씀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할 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들은 말씀으로 살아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몰라볼 수밖에 없었고 따를 수조차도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말씀하시기를 자신이 그들을 하나님 앞에 고발한 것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고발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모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그들이 좋아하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허락하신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스스로 범죄하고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 증거하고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제가 예배 때 종종 언급을 드렸지만, 여러분, 율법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죄가 있다라고 알려주는 척도입니다. 그 율법을 보시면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은 하지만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죄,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그렇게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은요, 그 율법을 지키면 자기가 더 높아지고 자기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뛰어넘어서 그 율법을 새롭게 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으면 그 율법을 우리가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가 지킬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부활해서 우리의 삶을 예수님께서 살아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나셔서 우리는 할 수 없으나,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할 수 없으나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을 우리가 함께 따라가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율법을 완성하신 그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겁니다. 인간이었을 땐 할 수 없는 것을 예수님과 함께하면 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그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율법을 새롭게 해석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신 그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율법을 자기 스스로 지키려고만 하는 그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들은 제대로 율법을 내서 깨닫지 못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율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그 율법을 제대로 이해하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율법을 완성하는 길을, 새 길을 가르쳐 주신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기가 높아지는 것에 급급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 보면 예수님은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관해서 제대로 깨닫지 못했던 겁니다. 그들이 아무리 말씀을 알고 있고 율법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연약함이 드러났을 뿐이고 예수님을 제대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그 모든 일들을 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의 영광과 만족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었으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서 주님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서 우리가 영광을 취하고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을 높이면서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람의 영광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스스로 영광을 취하시는, 스스로 이미 영광 되신 예수님을 드러내면서 이 땅 가운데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겸손함으로 낮아짐을 통하여서 말씀을 이루는 삶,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서 주님과 온전히 교통하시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붙잡고 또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가 사람의 영광을 취하지 않게 하시고 내 뜻과 내 만족으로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며 살아가는 온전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길 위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교우분들 중에 아프고 병든 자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가 앞으로 섬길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그 선교지를 위하여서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오늘도 함께 예배하며 나아가게 하시며 말씀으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대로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사람의 영광을 취하고 내 마음과 내 만족으로 신앙생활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말씀에 있는 그대로를 실천하면서 하나님을 높이면서 온전히 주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 삶을 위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순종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세우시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연합감리교회가 우리 교회가 주장하는 그 표어처럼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어느 누가 이 성전에 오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되어서 주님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또한 우리가 바라옵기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사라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기쁨의 교제를 함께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 모두가 함께 협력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 축복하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이 다시금 주님 앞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우들 중에 아프고 병든 자들이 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안수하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병든 자들 가운데에 주님께서 치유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사 모든 나쁜 세포는 다 사라지고 아버지 건강함을 입어서 다시금 기쁨과 감사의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은혜와 축복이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앞으로 섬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단순하게 물질만 보내는 선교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날마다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여건이 된다면 그 현장으로 들어가서 함께 선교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눈길이 머무시는 곳, 하나님의 손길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가 함께 동역하면서 이 모든 일들을 함께 이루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온라인이지만 함께 예배하며 이렇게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온전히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다른 것을 보지 않게 하시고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에, 온전하신 하나님 가운데에 엎드려져서 순종함을 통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하나님만을 높이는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 삶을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말씀으로 회복되어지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연합감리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이 땅 가운데 세우시고 이 사명을 감당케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세워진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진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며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느 누가 이 성전에 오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시고 말씀으로 회복되어서 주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바라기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사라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어려움 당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회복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속히 일하여 주셔서 모든 일들이 다시 예전처럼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교우들 중에 아프고 병든 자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날마다 주님의 위로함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병든 자들 가운데 주님께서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나쁜 세포는 다 사라지고 건강한 육신으로 다시금 주님 전에 나와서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주님께서 고쳐주셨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앞으로 섬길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단순하게 맹목적으로 물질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동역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여건이 될 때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선교의 사명을 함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우리가 영혼을 열매를 맺는 아버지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하오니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선교사님들과 함께 그 선교지를 위해서 함께 동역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어려움 가운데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을 예배할 때에 더욱더 말씀에 집중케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하나님과 교통함을 통하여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